고1 영어 YBM 한상호 6과 본문 5 들어갑니다. The Dabawala organization is an outstanding example of an efficient distribution system. 이 다바왈라 조직은 outstanding, 뭐 특출한, 뛰어난 이런 뜻이죠. 특출한, 뛰어난 example 사례이다. 뭐의 efficient 효율적인 이런 뜻이고 형용사로 distribution 뭐 분배 또는 유통 이런 뜻이죠. 그래서 효율적인 유통 시스템 체계의 아주 특출한 사례이다. 이렇게 되죠. It is simple, relies on teamwork, has a low operating cost, and delivers almost 100% customer satisfaction. 자, 여기 동사가 지금 여러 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첫 번째 동사 is, 두 번째 relies on, 세 번째 has, 그리고 delivers, 마지막에 and로 연결해서 deliver 동사가 이렇게 네 개가 오고 있는데 다 단수 형태로 여기 relies, 여기 is 당연히, 그다음에 has and delivers 단수로 와야 합니다. 그쵸? 단수로 오고 <laughs> is는 요거 자체가 단수죠. 이렇게 하니까 웃기네요. 자, 그래서 그것은 simple 단순하며 rely on 하면 뭐뭐에 의존하다라는 뜻이죠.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뜻이고 우리가 depend on 단수니까 depends로 쓸게요. 뭐 counts on, look to, looks to가 됐네요. Turns to, turn to 이거 다 의존하다라는 뜻이죠. 그 on 대신에 여기 upon으로 써도 같은 의미입니다. Relies upon, depends upon, counts upon 이제 on 대신에 upon 쓸 수 있고요. 자, 그것은 단순하며 팀워크에 의존하고 낮은 이거죠. 높은 오면 안 됩니다. 낮은 low operating 하면 운영 이거죠. 운영 비용을 가지고 있으며 cost 비용, 낮은 운영 비용을 가지며 또한 거의 100%의 customer 고객 satisfaction 만족이죠. 고객 만족을. 그래서 deliver는 여기서 deliver는 뭐 운반하다가 아니고 어떤 기대하는 것을 만들어내다, 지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고객 만족을 만들어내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거의 100%의 고객 만족을 만들어낸다.
It is not surprising then that business schools and large corporations around the world learn from the Dabbawala system. 자, then 그렇다면 이제 앞문장을 가정했을 때, 인정했을 때 그렇다면 it is not surprising. It은 가주어인 거죠. 가주어이고 그럼 진주어는 어디 있나 보면 뒤에 that 접속사 that으로 이어지는 명사절이 진주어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not surprising 놀랍지 않다. surprising 와야 되죠. 놀라운 할 때 놀라게 하는 의미니까 surprising 놀랍지 않다. 무엇이 이 business schools니까 경영학교입니다. 경영대학교나 대학원들 그리고 거대한 이 corporation 회사 기업이죠. 그 대기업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뭐 경영대학들과 그리고 거대한 대기업들이 learn from the Dabbawala system. 다바왈라 시스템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여기까지가 진주어죠. 배우는 것이 not surprising 놀랍지가 않다. Today, most people cannot imagine an efficient delivery system operating without the benefit of technology. 오늘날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할 수가 없다. 무엇을 이 효율적인 배달 체계를 그죠? 근데 operating 하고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operating, 자, 배달 체계가 운영되는 거니까 operate 운영하다, 운영되다 이제 둘 다 뜻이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without입니다. without 뭐뭐 없이 이거죠. 뭐뭐 없이. 그래서 뭐 없이 benefit 장점, 뭐 이점 이란 뜻이죠. 이점, 장점 이란 뜻이고 뭐 advantage 또는 meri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기술의 이점 없이 운영되는 그런 효율적인 배달 체계, 뭐 유통 체계를 상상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죠. Operating 뒤에서 수식하는 후치 수식하는 분사구이고요. 이렇게 명사를 뒤에서 후치 수식할 때는 우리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which 또는 that operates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거고요. 자, 계속 갑니다. Dabbawalas, however, 하지만 했으니까 앞문장에 대한 반대가 올 거예요. 그쵸? 앞에서 말하기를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술의 이점 없이 운영되는 그런 배달체계, 효율적인 배달체계를 상상할 수 없다 하니까 이것을 반박합니다. 그쵸? 하지만 다바왈라는 demonstrate, 보여주다, 입증하다 라는 뜻이죠. 동사로 뭐 입증하다, 보여주다.
하지만 다바왈라는 보여준다. 무엇을? 접속사 that 이하를 해서 접속사 끼고 지금 완전한 절이 나오고 있죠. 접속사 절 안으로 들어가면, 명사절 안으로 들어가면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with부터 여기까지 컴마로 해서 여기 부사가 먼저 온 거죠. With no form of technology, 어떠한 형태의 기술이 없이도 with입니다. 근데 no가 들어가니까 부정이 되겠죠. With no가 들어가서 부정이 되죠. 어떠한 형태의 기술이 없이도 some of the old ways, 뭐 오래된 방식들의 일부가 may still be the best way, 여전히 최선의 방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6과 전체를 마무리합니다.